포토샵의 3대 마스크 중 하나인 레이어 마스크라는 걸 한번 써볼 거예요. 자, 일단 원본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원본 이미지를 복제를 합니다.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제를 해주세요. 그러면 배경 위에 똑같은 레이어 하나가 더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밑에 배경은 그대로 두고 위에 있는 레이어만 이미지를 변환시킬 거예요. 컨트롤 시프트 U를 눌러도 되고, 또는 이미지의 조정에 색조 채도 있죠. 여기에서 떨어뜨리거나 아예 채도 감소를 눌러주면 돼요. 색조 채도로 들어가게 되면 채도를 끝까지 내리거나 내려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미지에 똑같이 조정에 채도 감소라는 걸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뚝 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를 흑백 이미지, grayscale 이미지로 만들어줘요. 자, 아래쪽은 컬러, 위에 쪽은 흑백이에요. 그 다음에 레이어 패널에 아래쪽에 세 번째 아이콘을 보게 되면 FX 옆에 있어요. 레이어 마스크 추가라고 나올 거예요. 이 부분. 자, 레이어 마스크 추가를 누르게 되면, 자, 이쪽 레이어를 봤을 때 이미지와 함께 연결이 되어서 하나의 레이어가 결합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전경색하고 배경색을 검정색, 흰색이 되어 있나 확인을 하신 다음에 브러쉬 선택을 할 거예요. 브러쉬 선택을 하고 브러쉬의 종류는 소프트하고 하드한 거 두 가지가 있죠. 이 중에서 하드한, 단단한, 선명한. 자, 원 아무거나 선택을 하세요. 불투명도하고 흐름은 기본값인 100으로 그냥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X 버튼 눌러서 전경색이 검정색이 되게 해요.
다음, 자, 내가 원하는 부분 이제 확대를 좀 해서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조금 확대하겠습니다. 확대를 한 다음에 브러쉬의 크기를 조정을 해서 퀵 마스크 했던 것처럼 눌러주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색상이 나타나게 되죠? 자, 원리를 보자면, 원리는 뭐냐면 내가 지금 색칠을 하게 되면, 검정색으로 색칠을 하게 되면 만들어진 레이어가 검게 되는데 구멍 뚫리는 거예요. 구멍이 뚫려버리면서 바닥에 있는 배경 부분이 보이는 겁니다. 즉 배경의 이미지를 끄게 되면은 여기가 뻥 뚫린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쭉쭉쭉 내려가면서 드래그 또는 클릭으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활성화를 시켜요. 즉 구멍을 뚫어준다는 얘기지. 자, 이렇게 칠해줍니다. 브러쉬의 크기를 조정하면서 세부적으로 칠해줘요. 표현해주는 거지. 만약에 영역이 바깥으로 나갔어. 그러면 X버튼 눌러서 전경색, 배경색 바꿔치기 한 다음에 나간 부분을 색칠하게 되면 그 색은 없어지게 돼요. 다시 채워지는 거지. 자, 이렇게 브러쉬 크기 늘리고 줄이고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확대 축소를 반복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분만 컬러링을 하게 되면 주변이 흑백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눈에 띈다는 얘기예요. 광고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런 기법은. 그래서 레이어 마스크라는 걸 봤어요.